안녕하세요. 아까 산에서 촬영을 다 못해가지고 다시 집에 와서 촬영해 봅니다. 오늘 그 산에서 본 난초고요. 이거는 서반, 이거는 아까 거기서 발견된 전면산반. 쑥산반으로 전면으로 잘 들었는데 사진이 잘 안 나오네요. 그리고 어린 단엽. 아까 단엽 발견하고 나서 바로 이 전면산반을 발견해서 지금 영상에 올린 게 그 난초고요. 이거는 서반. 제 서반은 내려오면서 하산길에 굉장히 작아요. 어린 유모인데 사진상은 동영상에는 크게 나오네요. 음, 단엽도 굉장히 어리고요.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. 저희 카메, 저기 핸드폰이 화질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잘 안 나와요. 이렇게 하니까 좀 나오네요. 아까 촬영을 다 못해서, 그리고 저기 사진 동영상 올렸는데도 산반 무늬가 잘 안 보여서, 실물은 아주 잘 들었거든요. 전면으로. 네, 잘 안 나오더라고요. 변도 좋고 저기 치마입에 잘 안 보이네요. 산반 호도 정확하게 잘 들었어요. 이렇게 호무늬가 막 산뜻하게 보이시나요? 실물은 아주 예쁜데 잘 안 보이네요. 여기에는 이렇게 이제, 이제 산반 무늬가 제대로 보이네요. 이렇게 하니까 좀 제껴서 보니까 보이네요. 단엽도, 단엽도 이제 어리긴 하지만 좋아요. 실물이 더 예쁘고요. 산반으로 잘 보이시죠? 음, 잘 보이시죠? 서반도 예쁘죠? 근데 이제 <laughs> 뿌리들이 제대로 안 내렸어요. 너무 어리다 보니까 이거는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소클에다 마사토에 앉혀놔야 될 것 같아요. 뿌리들이 약해서 뿌리들이 다 안 내렸어요. 아직. 생강근에서 하나 하나씩 내리고. 그래도 오늘 병원 문제 때문에 병실이 없어가지고 그 병실 잡히는 대로 전화가 오면 가야 돼서 그 밭자리 잠깐 산행했거든요. 근데 뜻하지 않게 이렇게 좋은 개체들을 만나게 돼서 또 오늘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공아지매였습니다.